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거리로 나가 외친다. 시내 한복판에서 연설을 한다. 도로 한가운데 자리를 잡고 혼잡한 모퉁이에서 소리친다. 얼간이들아, 언제까지 무지의 진창에서 뒹굴려느냐? 빈정대는 자들아, 언제까지 빈정거리만 늘어놓으려느냐? 천치들아, 언제까지 배움을 거부하려느냐? 돌아서라. 내가 너희 삶을 바로잡아주겠다. 보아라, 내 영을 너희에게 쏟아부을 준비가 되었다. 내가 아는 것을 다 알려줄 준비가 되었다. 너희는 내가 불렀는데도 귀를 막았고 손을 내밀었는데도 본체만체했다. 너희가 내 충고를 비웃고 내 훈계를 우습게 여기니 내가 어떻게 너희 말을 진지하게 들을 수 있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당한 대로 갚아주어 너희 곤경을 농담거리로 삼으리라. 재앙이 일어나 너희 삶이 산산조각나 버리면 어찌하려느냐? 재앙이 닥쳐 돌 무더기에 잿더미만 남으면 어찌하려느냐? 그때 너희는 내가 필요하여 큰 소리로 나를 부를 것이다. 그러나 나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아무리 애타게 나를 찾아도 나를 만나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지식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고 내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가르침을 주겠다는 내 제안을 모두 무시하더니 내 스스로 무덤을 팠구나. 이제 거기 누워라. 내 뜻대로 하더니 이제 만족하느냐? 이 얼간이 천치들아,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느냐? 내 말을 무시하는 것은 죽는 길이고 자기 도취는 자살행위다. 먼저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그리고 긴장을 풀어라. 그리고 나서 마음을 놓아도 좋다. 그때부터는 내가 너희를 지켜줄 것이니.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요, 광고 보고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잘 보셨어요? 어, 이 광고의 내용은요, 제가 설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이 주로 검색하는 키워드 그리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유튜브가 알아서 이렇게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오늘 영상부터 처음 시작할 때 그리고 말씀을 읽고 나서 마지막, 어, 기도 후에 이렇게 세 번의 광고를 넣을 생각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요, 제가 영상을 찍었거든요. 이 링크를 꼭 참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읽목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이에요. 이 광고를 통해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눔, 나눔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 광고를 봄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복된 일에 우리가 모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수고스럽고 조금 귀찮지만 이 일을 통해서요, 하나님 사랑이 멀리 퍼져나갔으면 정말로 좋겠어요. 이 일에 함께 해주시길 정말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가요, 철저하게 보고해 드릴게요. <laughs> 오늘부터 우리가 잠언을 함께 나누는데요, 잠언 개론을 이야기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은요, 히브리어 단어 마샬인데요, 이 마샬은 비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잠언을 통해서요, 우리는 지혜와 어리석음, 그리고 의인과 악인, 생명과 죽음 등 대, 대조적인 것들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잠언입니다. 따라서 이 잠언은요, 우리에게 지혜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주는 그러한 성경이에요. 잠언의 기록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일 장 이 절부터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배우게 하는 것입니다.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라는 이 큰 주제 아래 정말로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어요. 따라서 어떠한 한 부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각 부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주목해서 묵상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잠언을 묵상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잠언은 지혜로운 안내서이지만 율법과 같은 절대적인 명령의 선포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지혜는 율법과 예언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의 백성이 시대를 거치면서 쌓은 통찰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기에 잠언은요, 우리가 닮아야 하는 삶의 보편적인 그리고 일반적인 원칙이지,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준수해야 하는 율법과 같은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 왜요? 예외적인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우리가 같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지 못했던 토요일과 주일의 말씀도요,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토요일은요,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잠언의 기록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칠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메시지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으로 시작하여라. 지식의 첫걸음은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이다. 어리석은 자들만이 지혜와 지식을 업신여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작은요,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주일날 말씀은 무엇이었냐? 자, 잠언 일 장 팔 절부터 십구 절. 내 아들아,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이 무엇이었냐? 유혹에 저항하라 라는 거예요. 유혹에 이끌리지 말고 그냥 유혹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유혹에 저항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요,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유혹에 저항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됩시다. 이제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눠볼까요? 오늘 말씀은요, 내용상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지혜자의 초청입니다. 잠언은 지혜를 인격을 갖춘 존재처럼 의인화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표현은요, 잠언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욥기, 이사야, 예레미야 여기에서도 나와요. 예레미야서에서도 나옵니다. 어, 말을 좀 더듬었는데 그냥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에서 이러한 지혜가 소리를 내요. 어, 이 소리가 무엇이냐? 이것은 지혜의 근원, 지혜의 출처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장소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어디에서 선포되어졌느냐? 성경은요, 어디라고 이야기합니까? 길거리, 광장, 성문, 어귀, 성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네 곳의 공통점은 무엇이냐면요, 사람들의 왕래가 빈번했던 곳, 즉 은밀한 장소가 아니라 공개된 장소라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지혜의 말씀은요, 감추어진 숨겨진 비밀이 아니라 오픈된, 모두가 알기를 원하는 그러한 선포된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복음은요, 숨겨진 비밀이 아니에요. 복음은요, 모두가 알게 된, 그리고 모두가 알아야 하는 공개된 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요, 우리의 지혜를 숨기고 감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을 우리만 공유하고요, 은밀하게 우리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된 자리에서 선포하는, 전달하는, 드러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요. 나만 소유하려고 꽁꽁 감추지 말고요. 드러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됩시다. 둘째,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 어리석은 자의 거절입니다. 이렇게 공개된 자리에서 선포되어지는 지혜의 소리에 어리석은 자는요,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복음을 거절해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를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불렀다, 손을 폈다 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여러 가지 방법과 지속적으로, 어, 다가갔으나 이것들이 거절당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한 가지 방법, 한 번의 선포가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 복음이 전달되었으나 이들이 이것을 거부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십오 절을 보면요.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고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삼십 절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다. 여기에서요, 어, 어리석은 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요, 업신여기고 멸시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십구 절에 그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어리석은 자가 되었고 어리석은 자들의 행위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경외란 무엇일까요? 이 경외란 바로 하나님의 권위와 거룩함에 대해 공경과 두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경외란 하나님의 권위와 거룩함에 대해 공경과 두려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마음이 바로 경외라는 거예요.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요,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거부해요. 내가 주인인데 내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는 거야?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내가 왜 이러한 이야기에 주목해야 하는 거야? 라면서요, 이러한 이야기를 거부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요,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시편 삼십사 편 구 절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믿으십니까? 그리고요, 잠언 십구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 앞에 우리요 오늘 하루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요, 나의 소리, 나의 그러한 감정, 나의 마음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 메시지에 주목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환영과 거절의 결과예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요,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요? 우리의 행위의 열매를 먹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지혜의 소리를 경청하는 자와 경청하지 않는 자, 순종하는 자와 순종하지 않는 자, 환영하는 자와 거절하는 자의 삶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행위의 열매가 다르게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거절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삼십이 절은요, 이것을 죽음과 멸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환영과 순종의 결과는요, 삼십삼 절에 보니까 평안과 안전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지혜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공개적으로 선포되었습니다. 감추져, 감추어져 있는 그러한 비밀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들을 수 있고요, 누구나 알 수 있게 이렇게 선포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메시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우리의 반응에 따라서 그 결과가 너무나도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공개되어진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경외와 경청, 그리고 순종과 환영으로 평안과 안전을 누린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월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잠언의 메시지를 묵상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진정으로 쫓아야 하는 삶의 모습이 무엇이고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그 삶의 방향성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깨닫는 복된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일에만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살아있는 음성을 듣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성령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셔서 결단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몸부림치며 살아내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월을 시작하며 잠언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길을 알아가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월 한 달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 사랑하는 말읽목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모두 다 소유하는 우리 사랑하는 말읽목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혹시나 광고로 인해서 마음이 어려운 분들이 있다면 죄송하고, 이 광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에 작은 도움이 되고 싶은 저의 마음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